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고려가요 작자 미상의 동동입니다. 자, 이별 후 알게 된 임의 빈자리입니다. 도움되는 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공감 부탁합니다. 이별 후 알게 된 임의 빈자리, 고려 여인의 이별 이야기, 고려가요 동동 해석. 함께 있을 때 몰랐습니다. 혼자 있다는 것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다웠습니다. 함께 있을 때. 이별 후에야 알았습니다. 당신이 없다는 의미를. 비유적 표현과 세시 풍속을 활용하여 고려 여인의 이별의 아픔을 노래한 월령체, 1월, 2월 이래 월별로 노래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달거리입니다. 그죠? 월령체 노래입니다. 자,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정학유의 농가 월령가, 농가에서 월별로 해야 할 일 풍속을 보여주는 그런 가사입니다. 또 이세보의 농부가가 있습니다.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요약지 보고 문제만 푸는 공부는 실패합니다. 100편 문제 푸는 것보다 10편 본문 정확하게 공부해야 합니다. 자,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해의 배경입니다. 동동은 임을 그리는 여인의 심정을 12달에 맞추어 노래한 고려가요입니다. 모두 13장으로 되어 있으며 그 1월부터 12월까지 있고 또 서사가 있습니다. 고려시대부터 구전되어 내려오다가 조선시대의 문자로 정착되었습니다. 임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한 다른 연과 달리 1년은 서사로서 송축, 송축은 기념하고 축하한다는 뜻입니다. 송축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는 문관에서 불리던 노래가 궁중으로 유입되는 과정에서 덧붙여진 것으로 보입니다. 1월령부터 12월까지는 민간에서 불린 노래였는데 그 다음에 이 동동이 궁중음악으로 쓰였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현존하는 우리 문학작품 중 가장 오래된 월령체, 월령체를 달거리라 합니다. 노래로 각 달의 특성과 세시 풍속을 통해 정서를 표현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고려시대의 많은 세시 풍속을 알 수 있겠죠.
여러 연으로 이루어진 분절체 형식과, 분절체 형식은 연으로 나뉘어졌다는 노래입니다. 요새 노래 같으면 1절, 2절 이렇게 되잖아요. 후렴구 사용 등 형태적인 측면에서 고려가요의 일반적인 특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임에 대한 송축과 찬양, 떠나버린 임에 대한 원망과 정한, 그리움 등을 애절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임에게 버림받은 화자의 처지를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였고, 후렴구를 사용하여 연을 구분하고 음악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작품 읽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감상하기도 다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한눈에 보기입니다. 감상의 주안점입니다. 동동을 감상할 때 이런 점에 유의를 하면 좋습니다. 임에 대한 축복과 기원이 드러난 곳, 2월, 3월령, 5월령 이런 데서 임에 대한 축복과 기원이 드러납니다. 신세 한탄이 드러난 곳은 1월령과 11월령에 있습니다. 좀 더 감상하게 다 다루겠습니다. 세시 풍속이 드러나는 곳은 2월에는 연등절이라는 게 있고, 5월에 수릿날이 있고, 6월에 유두가 있고, 7월에 백중이 있고, 8월 한가위, 이거 여러분들 다 기억하죠. 9월 중양절 이런 게 있습니다. 자, 버림받은 자신을 비유한 시어는 6월에 빛이 있고, 머리 삐고 버린 빛 같다. 10월에 바랏이 있습니다. 12월은 젓가락이 있습니다. 임의 모습을 비유한 시어와 함축적 의미입니다. 1월, 2월에 등불이 나오고요. 1월, 2월 등불이 나오고요. 이 등불은 고매한 높고 훌륭한 인품을 뜻하고, 3월에는 달배꽃, 이건 진달래꽃인데요. 화려하게 아름다운 외모, 임의 외모를 뜻합니다. 후렴구의 기능입니다. 이 후렴구가 똑같이 있는데요. 이 후렴구는 북소리의 의성어고, 이걸 통해 리듬감, 운율감을 얻을 수 있고요. 흥겹죠? 이게 반복되면서 후렴구가 각 연에 13년에 다 반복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상 전개의 통일성 그리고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문학사적 의의와 가치는 월령체가의 효시로 민속 연구의 귀중한 자료, 고려시대의 민속을 여기를 통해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조선의 작품 중에도 우리 정학우의 농가월령가가 바로 농촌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나오네요. 농가월령가 동동의 공통점과 차이점. 공통점은 월령체고 세시풍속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차이점은 동동은 연모의 정인데, 농가월령가는 농촌 실생활의 노래입니다.
자, 감상어입니다. 덕을한 곤배에 받잡고 복을한 림배에 받잡고. 곤배, 림배 이런 말이 좀 낯설죠. 곤배는 뒷잔에, 자, 뒷잔에, 또 이건 또 신령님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뒷잔에 신령님께 바치고, 복을한 림배에, 림배는 앞잔에 임금님께 받잡고. 이거는 뭡니까? 비슷한 구절이 반복되죠. 이런 게 이제 대구법입니다. 덕이여 복이라 호날 나자라 오소이다. 지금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어떤 잔치가 벌어지죠. 덕이여 복이라 하는 것을 바치러 오소이다. 아으 동동다리, 아으 동동다리. 이거 후렴구죠. 모든 연의 끝이 옵니다. 북소리의 의성어입니다. 북소리의 의성어인데요. 청각적 이미지죠. 아으 동동다리. 이거는 청각적 이미지가 나타나고, 당연히 이건 또 운율감이 반복되면서 운율감이 드러나고 또 흥겨운 분위기를 불러일으킵니다. 이 반복되는 것은, 이게 반복되면 시상전개의 통일성과 안정감으로 또 이어집니다. 덕과 복을 빈다. 덕과 복을 빈다. 이걸 우리 어려운 한자어로 송도라 합니다. 덕과 복을 빌고 있는 겁니다. 자, 덕일랑 뒷잔에 바치옵고 복일랑 앞잔에 바치옵고 덕이여 복이라 하는 것을 바치러 오십시오. 자, 정월 날인물은 아으 어저 녹저 하는데, 정월 날인물은 냇물은입니다. 그 어저 녹저 하는 데는 얼었다가 녹았다 하는 데죠. 날인물은 얼었다 녹는데 나는 완전히 얼어붙어 있다. 자, 얼어붙은 화자의 외로운 처지와 대조됩니다. 날인물은. 자, 나도 녹여주었으면 하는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누리 가운데 나곤 몸아 하울로 열서. 누릿은 세상입니다. 세상 가운데 태어난 몸이여, 이건 내 몸이죠. 그 임에게부터 버림받은 몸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혼자 지내는구나. 자, 이거는 어떤 고독감, 한탄이 나타나죠. 아이고 내가 외로워 죽겠다 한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정월 냇물은 아 얼었다 녹았다 정다운데 누이 세상 가운데 태어난 이 몸은 홀로 지내누나. 2월 보름에 아으 높이현 등불 다오라. 자, 2월 보름은 세시 풍속이죠. 2월 보름에는 그 연등절, 그 고려시대를 생각하면은 등불을 들고 소원을 빌고 이런 거겠죠. 요즘은 우리 연등절은 부처님 오신 날 하잖아요. 높이는 등불 이렇게 꺽쇠 가려면 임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등불 같은 임이다. 그게 등불 다오라. 직유법이죠. 임이 등불 같다. 자, 그 연등절에 든 등불같이 이미 밝고 환하다는 거죠. 이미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만인 비치실 저지셨다. 만인을 비추실 모습이시도다. 그 모든 사람에게 큰 것을 줄 수 있는 님이시다. 자, 님의 모습입니다. 고매한 인격, 예찬입니다. 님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고매한 인격을 가지고 있다. 님의 모습, 고매한 인격, 예찬, 송축이죠. 축복입니다. 님을 축복하고 있죠. 2월 보름에 내님은 높이 켠 등불 같아라. 만인 비치실 모습이로다. 자, 3월 남여 개한 만춘 달래꽃이여. 달래꽃은 진달래꽃입니다. 만춘은 늦봄이잖아요. 늦봄 진달래꽃이여. 이거 돈호법, 영탄법이네요. 이미 늦봄에 피어나는 진달래꽃 같다. 진달래꽃 같은 님이다. 남의 부러울 주절 지녀 나셨다. 남의 부러워할 모습을 지니고 나셨다. 자, 님의 모습 잘생겼죠. 잘생긴 외모고 찬양입니다. 송축 축복입니다. 자, 3월 나면서 핀 늦봄 진달래꽃이여. 남이 부러워할 자태를 지니고 나셨도다. 4월 아니죠 아우 오실서 꽃꼬리새요. 자, 4월에 꽃꼬리새가 옵니다. 자, 꾀꼬리는 오는데 내 님은 안 온다는 거죠. 4월 아니니저 아우, 아우, 아니 이저 니저 아우 오실서 꾀꼬리새요. 꾀꼬리새는 4월 안 입고 오는데 이건 내하고 대조가 된다, 그죠? 자, 영탄법이고요. 이걸 통해서 화자의 외로운 처지가 부각됩니다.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 있죠. 유리양의 황조가에서도 새들은 암수 정답게 노니는 꾀꼬리는 흥겨운데 나는 외롭구나, 이런 유리양의 황조가와도 연결됩니다. 무슴다 녹사님은 내 나를 믿고신다. 녹사님은 녹사벼슬을 하는 님입니다. 옛날에 녹사는 고려시대 때 벼슬이 있었습니다. 내 날은 옛날을 또는 옛날의 나를, 옛날을 우리 아름다웠던 옛날을 또는 옛날의 나를 잊고 계시는가. 이 중의법이죠. 임에 대한 그리움과 원망입니다. 이거는 슬프죠. 애련입니다. 4월 아니 잊고 오셨네 꾀꼬리여. 무슨 일로 녹사님은 옛날을 잊고 계신가.
5월 5일에 수린날 아침약. 5월 5일 하면 요즘 뭐 어린이날 생각나죠. 이건 단오입니다. 단오. 그네 탄 날이죠. 수린날은 단오날이고요. 단오날 아침에 먹는 약은 보약 먹고 그네 타는 날이 단오입니다. 5월 5일은 아직까지 한참 더울 때는 아니잖아요. 6월, 7월, 8월보다는. 그러니까 이때 하루 놀고, 이래 즐겁게 놀고, 이제 약도 먹고 농사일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저문해를 장존하실 약이라 받잡노이다. 저문해는 천년입니다. 천년을 길이 사실 약이라 바치옵노이다. 건강, 장수를, 님의 건강과 장수를 비는 거죠. 임의 장수 기원, 이거는 기원입니다. 5월 5일에 수린날 아침약은 천년을 길이 사실 약이라 바치옵니다. 6월 보름에 별의 발현 빛 따워라. 자, 6월 보름은 세시풍속 유두절입니다. 이날은 머리를 창포물에 머리를 감는 그런 날입니다. 머리 감으면 머리 가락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머리 없는지 오래되었습니다. 별에는 벼랑입니다. 벼랑에 버린 빛 같구나. 빛은 버림받은 자신의 비유입니다. 아마 이렇겠죠. 6월 보름에 여자들이 머리를 감잖아요. 머리를 감고 나니까 머리 탁 빗고는 임을 만나러 간다고 바빠가 빗을 버리고 갔잖아요. 내가 바로 그런 버려진 빛 같다. 돌아보실 님을 적곰 존니노이다. 적곰은 잠시라도 돌아보실 님을 조금 잠시라도 쫓아갑니다. 근데 안 돌아보죠. 버림받은 슬픔과 사랑, 애련입니다. 6월 보름에 벼랑가에 버린 빛 같아라. 돌보실 님을, 돌아보실 님을 잠시라도 쫓아가겠습니다. 그런데 님은 내한테 관심이 없죠. 7월 보름에 백중 배하야도. 7월 보름은 백중입니다. 백중날은 100가지 음식을 차려두고 어떤 기원을 하는 날입니다. 백중, 100가지 음식을 배하야 차려두고 님을 한데 녀가져 원을 비잡노이다. 님을 한데 녀가져 함께 지내고 싶은 소원이죠. 님과 함께 지내고 싶은 소원을 빕니다. 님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 소망입니다. 7월 보름에 갖가지 재물 버려두고 님과 함께 지내고자 원을 비웁니다.
8월 보름은 아의 갑의 날이 많은, 8월 보름은 요즘도 우리 지내고 있잖아요. 한가위 추석입니다. 갑에는 한가위 추석의 다른 말입니다. 님을 매셔 여곤 오날이 갑에셨다. 임과 함께 지내야 오늘이 추석이다. 그 임을 모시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움이죠. 임에 대한 그리움, 연모입니다. 8월 보름은 한가인 날이건만은 님을 모시고 지내야만 오늘이 한가위여라. 임이 없으니까 한가위가 재미없다, 이런 뜻이죠. 자, 9월 9일에 아의 약이라 먹는, 9월 9일은 중양절입니다. 9와 9가 같이 겹치잖아요. 옛날에는 추석 때가 이제 추석 때는 농사가 좀 늦어가 햇살이 안 나올 때 있습니다. 그때는 9월 9일 날 제사를 모셨습니다. 9월 9일 날 건강하라고 먹는 게 있습니다. 황화고지. 황화고지는 국화꽃입니다. 9월 9일이니까 계절감, 가을이 느껴지죠. 계절감이 드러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황화꽃이 안에 드니, 황화꽃이 이제 집안에 들어오니 세서가 초가집이 가만해라. 초가집이 가득하다, 향기롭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꽃 향기는 있는데 님은 없잖아요. 고독감, 쓸쓸함, 고독이 느껴집니다. 9월 9일에 약이라 먹는 국화꽃이 방 안에 드니 초가집이 향기에 은은하여라. 10월에 아의 점이연 바랏다오라. 10월에 점이연 잘게 자란 바랏은 보리수나무입니다. 보리수나무 같다. 그 잘게 자란 보리수나무 같다. 직유법이죠. 자신의 처지를 빛과 함께 자신의 처지를 드러내고요. 꺾어 버리신 후에 지니실 한 분이 없으셨다. 보리수를 잘라 쓰는데 쓰고 버려버렸다는 거죠. 그 지니실 한 분이는 바랏을 지니실 한 분, 이 바랏을 가지실 한 분이 없다. 그 내가 나의 님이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버림받은 슬픔입니다. 애련입니다. 10월에 잘게 선 보리수 같아라. 꺾어버린 뒤 지니실 분이 하나도 없으라. 11월 봉당자리에 한삼 덮어 누워. 봉당자리는 안방과 걷는방 사이 흙바닥 공간입니다. 11월은 춥잖아요. 추운데 이 흙바닥 공간에 한삼, 한삼은 속적삼입니다. 그게 좀 두꺼운 옷이 아니고 얇은 옷입니다. 속적삼 덮고 누웠으니 춥죠? 몸도 마음도 춥습니다. 몸도 춥고 님이 없으니 또 마음도 추운 겁니다.
슬을 살아온다 고운일 스시옴 열서. 슬을 살아온다는 슬픈 일이로구나. 고운일, 고운임을 여의고 스시온 열서, 제각각 지내는구나. 고운 임 없이 제각각 지낸다. 화자의 처지가 이렇다는 뜻입니다. 혼자 사는 슬픔, 고독, 애련과 한탄이 드러납니다. 11월 봉당자리에 흙바닥에 아 호쩍삼 덮고 누웠네. 슬픈 이로구나 고운임 여의고 홀로 살아감이여. 12월 분지남구로 깎은 낮을 반엔 저 다오라. 낮을 반에 저 다오라. 분지남구는 분디나무라는 나무가 있답니다. 갖고 나오 낮을 반에는 낮을 드릴 판 위의 젓가락. 그 드릴 누구에게 바치려고 판을 차렸죠. 판 위에 젓가락답다. 이 젓가락답다. 화자에 내가 이렇다는데 뒤에 보면은 어떤 사진이 나옵니다. 님의 앞에 들어 얼리노니 손이 가져다 물어잡노이다. 님의 앞에 젓가락을 차렸는데 손님이 가지고 와서 먹더라, 사용하더라, 물을 잡았다. 그 엉뚱한 곳에 시집가는 비극적 운명입니다. 님한테 가고 싶은데 엉뚱한 사람한테 시집갔다는 이야기죠. 사랑을 이루지 못한 기구한 운명, 한탄입니다. 님 앞에 들어 가지런히 놓으니 손님이 가져다 입에 모읍니다. 12월 분지나무로 깎거나 차려 올릴 소반의 젓가락 같아라. 님 앞에 들어 가지런히 놓으니 손님이 가져다 입에 모읍니다. 참 얄궂은 운명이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관련은 고려가요입니다. 성격은 민요풍이고 또 서정적이고 연가풍. 연가풍은 사랑 노래죠. 또 애상적이고 송축적이고 이런 여러 가지 특징이 있죠. 주제는 임 혹은 임에 대한 송축과 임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 임에 대한 송축과 연모, 임에 대한 사모의 정과 슬픔, 임에 대한 송축과 고독의 비애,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는데 내용은 전부 똑같죠? 특징입니다. 월령체 노래의 효시로 고려의 풍습과 생활을 보여줍니다. 세시 풍속에 따라 그리움의 정서를 노래했고요. 월별로 진행되잖아요. 계절적 배경과 소재를 활용하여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냅니다. 각 월에 맞는 소재를 활용해서 화자의 슬픔이 많이 드러나죠. 슬픔, 외로움, 고독 이런 정서가 많이 드러납니다. 상징적 소재로 시적 화자의 처지와 정서를 드러낸다. 자, 빛, 바람, 저 이런 게 있었죠. 자신의 처지에 대한 한탄이 나타납니다. 영탄적 어조, 영탄법이죠. 의문정임이 설의법으로 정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분절체, 노래 가사의 1절, 2절과 같은 연으로 나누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분절체 형식과 후렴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유적 표현, 직유법도 쓰이고 은유법도 쓰였습니다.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었습니다. 동일한 후렴구를 반복하여 운율감을 얻고 통일감을 부여하고 또 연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 전개입니다. 1월부터 12월 달까지 이어지죠. 자, 활동 확인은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